네, 요즘 들에 나가면 이런 식물 쉽게 볼 수 있습니다. 이 식물이 국화과의 가막사리입니다. 이 가막사리는 흔한 잡초입니다. 그러나 독성이 없고요. 나물 맛이 아주 좋고 약효도 좋습니다. 네, 비슷한 식물로 같은 국화과의 도깨비 바늘이 있습니다. 그 도깨비 바늘은 이 끝이 동글동글한 편인데요. 이 가막사리는 이렇게 이 끝이 날카롭습니다. 네, 이 가막사리가 향이 좋고 나물 맛이 좋습니다. 이 부드러운 잎가순을 생쌈으로 먹어도 좋고요. 또 데쳐서 고추장이나 된장에 무쳐 먹으면 향긋하고 쌉쌀한 게 좋습니다. 네, 한방에서는 낭파초라고 합니다. 지상부를 약재로 쓰고요. 맛이 쓰고 달며 평한 성질이고 독성이 없습니다. 이 가막사리에는 사포닌, 플라보노이드, 탄닌, 루테올린, 정유 성분, 그리고 다양한 비타민을 함유하고 있습니다. 이 가막사리는 혈압 강화 작용이 있습니다. 고혈압의 효능이 있고 심장 박동을 증대시키므로 심장을 튼튼하게 해줍니다. 피를 맑게 해주고 중성지방, 나쁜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는 작용이 있습니다. 고혈압이나 동맥경화, 심근경색, 뇌졸중 등 혈관질환에 좋은 약재입니다. 네, 진정과 진통작용으로 치통, 통풍, 관절통, 인후통 등 통증을 완화시켜줍니다. 폐를 맑게 해주고 폐의 기능을 활성화시켜서 오래된 해수, 천식, 폐결핵, 기관지염, 편도선염, 인후염 등 기관지 질환에 좋습니다. 네, 또한 간염, 류머티스 관절염, 장염, 위궤양 등 각종 염증성 질환을 가라앉히고요. 다양하고 강력한 항산화 물질을 함유해서 차로만 마셔도 체내 바이러스 증식을 억제해서 면역력이 강화됩니다. 네, 소변을 잘 나오게 해주고 몸에 열을 내리며 몸속의 노폐물, 독소의 해독작용이 뛰어나고요. 체지방을 분해하는 작용이 있어서 다이어트에도 좋습니다. 네, 이 가막사리 나물로만 자주 먹어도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. 약재로는 전초를 채취해서 그늘에 말려 약재로 이용합니다. 네, 잘 말린 것은 하루에 십 내지 이십 그램, 신선한 생초는 삼십 내지 육십 그램을 달여서 이용합니다. 오늘 가막사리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